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국민의힘 소속인 김태흠 충남지사가 7월 10일 같은 당 유승민 전 의원에게 계속 트집 잡고 딴지 걸려면 차라리 탈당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김태흠 지사는 이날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유승민 전 의원님, 연일 오염수 방류에 반대 목소리를 높이는데 개탄을 금치 않을 수 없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태흠 지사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아무 말이 없냐며 대통령 발목 잡기까지 하고 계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정부는 후쿠시마산 수산물 수입 금지 등 우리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에 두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대통령의 언어는 천금의 무게가 있어야 한다고 말한 분이 유승민 전 의원님이 아니냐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이어서 근거도 없이 국민 건강을 볼모로 한괴담 정치, 공포 마케팅이야말로 제2의 광우병 파동, 제2의 사드를 선동하는 좌파의 본모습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언행이 당을 위한 쓴소리나 건전한 비판이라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착각하지 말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이어서 탈당과 복당, 당 쪼개기의 달인답다. 그저 볼썽사납고 짜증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당신은 지난해 지방선거 경선에서 탈락하면서 정치적 수명을 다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였습니다.